임경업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학습 활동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는 226페이지고요. 우리가 학습 활동 1번을 하면서 한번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임경업전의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이 작품을 감상하고 인물들의 갈등 양상과 그 결과를 정리해보자 라고 합니다. 일단 인물들의 갈등 양상이 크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먼저 청과 임경업, 그리고 김자점과 임경업, 이렇게 두 갈등 양상이 등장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호국, 청나라라고 했죠. 자, 호국의 호왕과 임경업의 갈등입니다. 먼저 호왕은요, 임경업에게 항복하지 않으면 죽이겠다, 다 죽이겠다 라고 하면서 협박합니다. 하지만 임경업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에게 내가 감히 머리를 조아릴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죽어도 항복할 수 없다라는 뜻을 내비칩니다. 자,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너는 나의 명을 함부로 네가 조정할 수 없어. 그리고 너는 나보다 10걸음 아래 있어. 10보 지하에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순간이죠. 자, 그 순간에 호왕이요, 임경업의 충절에 감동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임경업의 원을 해결해 주죠. 대군과 세자를 풀어달라라는 그 원을 해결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 갈등의 결과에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면, 호왕이 임경업의 충절에 감동하죠. 감동하고 임경업의 원을 들어줍니다. 세자와 대군을 풀어주는 것. 자, 두 번째 갈등입니다. 이제 조선 안에서의 갈등인데요. 역모를 꾸며서 자신이 왕이 되려고 한 김자점과 임경업의 갈등입니다. 자, 아주 계교를 가졌고요, 이 사람은. 그리고 임경업을 왕에게 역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임경업은, 자, 영문도 모른 채로 한국에 조선에 왔다가 감옥살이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이 모두 왕이 아닌 김자점의 계략이었다는 것을 알고 이제 왕에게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갈등이 최고조에 달한 순간에 나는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면서 이 역적놈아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렇게 되면서 왕이요, 이제 임경업을 죄 없이 감옥에 가둔 것에 대해서 김자점을 문책합니다. 하지만 같이 나가던 와중에 미리 김자점이 무사들에게 손을 써놨어요. 그래서 자, 난타당해서 죽어버렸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임경업의 억울한 죽음에 대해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갈등 양상을 학습지에도 똑같이 실어놨어요. 지금 학습지 2페이지 한번 같이 볼까요? 학습지 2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등장인물의 갈등 양상입니다. 먼저 호국에서, 청나라에서의 갈등과 그리고 조선에서의 갈등, 이렇게 두 가지 우리가 정리한 대로 있는데요. 자, 이 갈등이 왜 드러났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먼저 청나라에서 갈등, 임경업과 호왕의 갈등은요, 임경업이 호왕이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죽이겠다라고 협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절개를 꺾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줌으로써 임경업이 장군이 가지고 있는 용맹과 충의가 강조된다라는 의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조선에서 일어난 임경업과 김자점의 갈등에서는요, 김자점이 계략을 꾸미는 악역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김자점의 음모로 임경업이 죽었죠. 자, 그런데 임금이요, 나중에 결국에 꿈에 임경업을 보고 김자점을 처형하는 모습까지도 나옵니다. 자, 이러한 갈등의 해소 부분이 임금이 악역을 처단하는 그런 모습으로 끝났다는 것은 우리가 실제 사건을 생각해 보세요. 임경업의 생애에서 마지막에 죽었을 때 장살당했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형틀에 묶여서 매를 맞다가 죽는 끔찍한 형벌이라고 했는데요. 자, 이렇게 죽은 임경업의 넋을 위로하고 그리고 민중의 희망이었던 임경업의 한을 민중들이 이러한 이야기로 인해서 해소해 줄 수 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사실과 다르게 임경업이 억울함은 풀었다라는 것을 소설 속에서나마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등장인물의 갈등 양상을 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밑에 한번 같이 이것도 보도록 할게요. 자, 작품의 창작 의도입니다. 이 작품은요, 사실적 요소와 허구적 요소가 섞여 있습니다. 일단은 임경업과 김자점, 이시백 등은 모두 실존 인물이고요. 실제 사건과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합니다. 하지만 이 안에 허구적 사건, 임경업이 가다를 친 일이라던가, 임경업이 호왕의 부마제의를 받았다던가, 아니면 세자나 대군을 구해낸 일 같은 것들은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굳이 굳이 넣었다는 것, 우리가 아무리 사실적인 작품이 가치가 있다고도 하지만요, 이 당시에 병자호란 때 많은 백성들과 우리 국민들은 아마 정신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힘든 시기를 맞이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사건을 굳이 굳이 사실적인 내용만 실어서 또 다시 소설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정신적인 패배감에 휩싸이고 싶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실 안에 허구적인 요소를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병자호란이 우리 민족의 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임경업과 같은 인재가 뜻을 펼칠 수가 없었기 때문임을 강조하여서 허구적인 방식으로나마 치욕과 분노를 위로하고자 했던 심리가 창작의 이유가 된다라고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유사한 내용의 학습 활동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2번입니다. 다음은 이 작품이 창작될 당시의 시대 상황을 설명한 글이다. 이 글을 읽고 작품에 담긴 시대 상황에 대해 알아보자 라고 하네요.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조선 인조 14년 후금은 국호를 청으로 고친 뒤 조선의 군신의 예를 요구하였다. 조선이 이를 거부하자 청나라 태종은 20만 대군을 거느리고 침략하였다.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란하여 청군에 대항했으나 결국 청에 굴복하고 말았다. 그동안 오랑캐로 여겨왔던 여진족이 세운 나라에 신의 예를 행하고 임금이 굴욕적인 항복을 한 사실은 조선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다. 이후 오랑캐에게 당한 수치를 씻고 임진왜란 때 도와준 명에 대한 의리를 지켜 청에 복수하자는 북벌운동이 전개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조선은요, 기본적으로 친명배청의 정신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임진왜란 때 명나라가 우리나라를 도와줬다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청나라 자체가요, 북쪽의 변방에 있던 오랑캐라고 조롱하고 무시했던 여진족이 세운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나라와 우리가 국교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정신적으로 머릿속에 지배했던 거죠. 자, 그렇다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1번입니다. 작품이 창작된 당시의 시대 상황과 관련하여 이 작품과 같은 군담 소설이 창작되고 널리 읽힌 이유는 무엇일까? 한번 토의해보자 라고 하는데, 우리가 같이 수업을 듣고 있는 중이면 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일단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청나라는요, 여진족의 나라입니다. 유교적 가치관이 지배적이었던 조선의 입장에서 예의도 없고 어떠한 유교적인 가치와는 전혀 동떨어진 문화를 가지고 있는 여진족이 조금은 자신들과 국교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고 생각했겠죠. 자, 그래서 무시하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자, 이런데 이런 청에게 지고 맙니다. 굉장한 충격이었겠죠. 자, 그렇다면 군담소설이 창작된 이유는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와 두 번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사실을 보자면 청나라에 졌어요. 엄청난 충격이었겠죠. 이것은 정신적인 패배감으로 작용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임경업전과 같은 소설을 창작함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힘이 없어서 진 게 아니다. 단지 상황이 되지 않아서 이 순간에 진 것뿐이다 라는 합리화를 할 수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우월감을 강조할 수 있었고요. 자, 두 번째, 합리화로 우리가 겪었던 정신적인 치욕을 조금이나마 없애고자 하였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소설이 당대 사람들의 인식을 반영한다고 할 때 실제로 비극적 결말을 맞았던 인물인 임경업을 작품의 주인공으로 삼은 이유를 말해보자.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요. 민중들의 칭송을 받던 인물의 비극은 지금 민중들이 칭송하던 인물인 임경업이 죽었어요. 자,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은 당시 우리의 어떤 한, 우리의 소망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죽었다는 것과 상통합니다. 민중들의 좌절감을 반영한 것이겠죠. 자, 더군다나 임경업은 이 작품에서 간신의 모략으로 죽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그대로 소설에 드러냈다는 것은요, 민중들이 집권층에 가지는 분노가 극에 달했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게 하는 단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작품의 주인공으로 임경업을 삼았던 이유는 당시 민중들의 좌절감, 우리의 어떤 소원과 한을 풀어줄 수 있는 인물이 죽었다. 좌절감을 반영한 것이며 간신의 모략으로 죽었기 때문에 집권층에 대해서 일단 불신하는 태도가 있었다라는 거 알아둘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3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번에 우리가 배우게 될 작품은요, 박씨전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또한 시간적 배경이요, 시대적 배경이 병자호란에 가 있습니다. 자, 이때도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하는데요. 대신에 이 박씨전에서의 영웅은요, 여성 영웅입니다. 여성 영웅이 등장하는데요. 어떻게 주인공이 어떤 주인공이 활약을 보이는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씨가 지금 주인공으로 나와요. 일단 우리가 이거 읽어보기 전에 여기 있는 부분을 읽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 작품은 조선 후기 국문본 여성 영웅 소설이다. 박색인 박씨 부인이 뛰어난 학식과 재주로 남편 이시백을 평안감사가 되게 한 후 자신도 허물을 벗고 미인이 되어 외적을 물리친다는 내용이다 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시백이라는 사람 이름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죠? 그렇죠. 바로 임경업전에 임경업과 같이 청나라로 간 사신의 이름이 이시백입니다. 실존 인물인데요. 이번에 박씨전은요, 이 이시백의 부인인 박씨가 여성 영웅이었다라는 설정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박색이라는 것은 얼굴은 사실 우리가 예쁘면 미색이라고 하는데요. 박색이라는 것은 얼굴이 투덕투덕하게 그렇게 예쁘게 생기지 않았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결국에 박씨가요, 처음에 얼굴이요, 조금 뭐 이렇게 얼거지고 투덕투덕한 외모로 인해서 이시백이라는 사람이 처음에는 박씨를 찾지 않아요. 자, 그런데 몇 년의 시간이 흐르고 산에서 도사가 내려오면서 너의 뭐 죄가 이제 다 끝났다라고 하면서 허물을 딱 벗었는데 세상에 너무나 아름다운 미인인 겁니다. 그랬더니 이시백이 이제 문지방이 닳도록 드나들면서 그때부터 여성 영웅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줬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부분적으로 등장하는 부분. 박씨가 옥념을 드리우고 좌수에 옥화선을 쥐고 불을 붙이니 화강이 호진을 충돌하여 호진 장졸이, 자, 여기에서 호진이라는 것은요, 청나라의 진영을 말하는 겁니다. 호진 장졸이 항오를 잃고, 항오, 대열을 잃고, 자, 이렇게 우리 뭐 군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군사들을 보면요, 뭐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뭐 사열로 이렇게 쭉 줄이 늘어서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열이라고 하죠. 자, 이러한 대열을 잃고 타 죽고 밟혀 죽으며 남은 군사는 살기를 도모하고 다 도망하는지라. 용골대, 자, 청나라의 장수입니다. 용골대가 할 길 없어 이미 화친을 받았으니 대공을 세웠거든, 큰 공을 세웠거늘 부질없이 조그만 계집을 시험하다가 공연히 장졸만 다 죽였으니 어찌 분한치 않으리요 라고 회군합니다. 돌아가는 거죠. 도망치는 거예요. 회군하여 발행할세 왕대비와 세자, 세군이며 장한 미색을 데리고 가는지라.
자, 지금 용골대라는 이 장군이요, 박씨에게 완전 깨졌어요. 자, 장졸들도 다 죽고 막 도망갑니다. 흩어졌어요. 그런데 이 사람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데 왕 대비와 세자, 대군, 장한 미세까지도 다 데리고 간다고 합니다. 박씨가 계화로 시켜 외치기를, 여기에서 계화라는 사람은요, 박씨 옆에 붙어 있었던 시녀입니다. 자, 지금 뭐라고 외치냐면요. 무지한 오랑캐야, 너희 왕놈이 무식하여 은혜지국을 침범하였거니와 우리 왕대비는 데려가지 못하리라. 만일 그런 뜻을 두면 너희는 본국에 돌아가지 못하리라 하니 호장들이 가소롭게 여겨 우리 이미 화친언약을 받고 또한 인물이 나의 장중에 매었으니 그런 말은 생심도 말라 하면서 혹 지욕하며 꾸짖으며 욕하며 듣지 아니하거늘 박씨가 또 계화를 시켜 외치기를 너희 일양 그러하거든 내 재주를 구경하라 라고 하면서 이윽고 공중으로 두 줄기 무지개 일어나며 모진 비천지가 뒤덮게 오며 음풍이 일어나며 백설이 날리며 얼음이 얼어서 호군중 말발이 땅에 붙어서 촌보를 옮기지 못하는구나. 지금 걸음을 말이 얼음이 얼어버렸어요. 갑자기 공중으로 무지개가 쫙 펴지면서 비가 막 옵니다. 그러면서 막 눈이 내려요. 이번에는 얼음이 얼고요. 말의 발이 땅에 붙어서 떨어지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신기한 게 하나가 보입니다. 박씨가요, 직접 이 용골대랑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계화라는 시녀로 하여금 지금 이야기를 하도록 합니다. 자, 계화를 시켜서 외친다고 하죠. 이 부분은요, 박씨가 사대부가의 여성이기 때문에 외간 남자와 함부로 이야기를 할 수 없어요. 유교적인 사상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어서 시녀인 계화를 시켜서 대신 이야기하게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1번 볼까요? 두 작품에 등장하는 주인공의 특성과 활약상을 비교해보자 라고 합니다. 먼저 박씨전에 나오는 박씨는요, 여성이고요. 뛰어난 재주와 뛰어난 학식과 재주를 가진 여성입니다. 자, 임경업의 경우에는요, 충성심과 절개가 있는 장수입니다. 남자고요. 자, 어떠한 활약상을 보이냐면요. 일단 박씨는 도술을 부려요. 무지개가 쫙 갈라지고 비가 막 세차게 내리더니 또 얼음이 얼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청나라의 적들을 물리칩니다. 반면에 임경업의 경우에는요. 자, 뭔가 도술이 드러나지는 않지만 호국을 도와서 구원해줍니다. 자, 그러고 또 호왕에게 절대 굽히지 않는 절개를 보여줘서, 절대 호왕에게 굴하지 않는 절개를 보여줘서 감동시켜서 세자와 대군을 구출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임경업전이라는 이 작품도 굉장히 조선 후기에 인기를 얻은 소설이었지만요. 박씨전이라는 이 작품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소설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성 영웅과 남성 영웅이 등장했어요. 임경업전이 먼저 등장하고요. 박씨전이 그 다음에 등장했는데 이 박씨전이라는 작품이 당대 여성들에게 주었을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라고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일단 그동안에 기존에 항상 주인공들은 남자였어요. 조선시대에. 너무 식상하고 지루합니다. 그래서 여성들의 활약을 보여준다는 점에서요. 그 당시에 유교시대에 방금 전에 봤듯이 박씨 부인도 사대부가의 여성이지만 도술이 충분히 남자들보다 뛰어났지만 사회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성 영웅이 이렇게 소설에서나마 활약하는 모습을 보고요. 많은 여성들이 사회적인 성취 욕구를 대리만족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지금 그동안의 모든 소설에서 주인공들이 남성 중심의 이야기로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실에서도요, 남성들이 모든 벼슬을 차지하고 뭐 이렇게 정치를 이끌고 하는 역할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임진왜란이나 병자호란 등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삶은 점점 피폐해졌습니다. 자, 이러한 괴로움 속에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왜 이 사회가 남성 중심 사회일까? 남성 중심 사회, 뭐 유교적인 사상에 의해서 그렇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런 남성 중심 사회가 지금 이들이 이끌었을 때 제대로 흘러가고 있는가라는 의문이 한 번쯤은 던져지게 됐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남성 중심 사회에 대한 비판 의식으로서 이러한 여성 영웅이 등장하는 박씨전이 창작되었을 것이다 라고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교과서는 다 봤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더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임경업의 희생에서 드러나는 주제의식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학습지 2페이지예요. 죄가 없는 임경업이 김자점의 흉계에 의해 희생을 당하는 부당한 사건에는 무능한 지배계급에 대한 민중들의 비판적 시각이 내재되어 있다. 야, 다 간신들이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다 죽이는 거 아니야. 국정을 잘 돌봐야지, 좋은 사람을 뽑아야지 라고 하면서 전후에도 살의자 사용만 일삼던 간신 등 지배층의 문제점을 민중의 시각에서 제기하며 비판함으로써 분노를 표출한 것이다 라고 보고요. 이 작품은요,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한계점이 뭐냐면 친명 배청의 가치관에서 나온 것입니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임경업은 명나라를 대신해 호국을 침입한 가다를 물리치고 또 위기에 처했을 때 명나라로 도피한다. 또 호국의 강압으로 명나라를 칠 때도 왜란 때 조선을 도와준 은공을 잊지 않고 명나라와 내통한다. 반면에 이 청나라에 대해서는 시종일관 적대적인 태도를 가진다. 명나라에 대한 의리와 청나라에 대한 적개심이 드러나는데 이것은 실리보다는 명분을 추구했던 당시의 보수적인 가치관이 그대로 드러난 것으로 이 작품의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미 이 작품을 누군가가 창작했는지는 우리가 모를 일이나 머릿속에 친명배청의 가치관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자, 청나라가 가진 장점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조금은 실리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 어떤 내가 정신적으로 뭐 사상적으로 이것이 옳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것이면 취하는 그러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을 텐데요. 명나라와 친해야 한다라는 강박관념에 너무 사로잡힌 나머지 청나라를 완전히 배척하는 그러한 보수적인 가치관이 드러났고 이것이 실제에서도 정치에서도 그대로 적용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우리가 마치고요. 자, 이제 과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과제 리로스쿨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꼭 해주시고요. 진도율은 스스로 확인해 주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